망한 시간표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.
확실한 건 이번 시간표는 좀 망했어.
그렇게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?
최대한 빽빽하게 채우려고.
전 진짜 이렇게 빽빽한 거 절대 못하겠어요. 5개.
저도 오용강.
이거 교직 2개 들으면 진짜 공댕이에 진물 날 것 같아요, 진짜. 계속 앉아있으면. 짜릿해, 그게.
저 이번에 시간표가 딱 두 가지 선택이란 말이에요. 하나는 바꾸면 시간표가 그냥 보통 3교시 시작하고 2교시 며칠 있고 금요일에 수업 하나고, 아니면 바꾸면 금요일 수업 2개인데 월화수목이 다 2교시 시작.
저는 저 같으면 후자.
저도 후자. 한 개 듣기에는 손해보는 느낌이에요.
근데 통학이죠.
아, 통학이면.
아, 난 절대 안 돼.
저는 후자.
아니 그러면 무조건 아침에 출근 시간에 겹치잖아.
그러니까 월화수목이 대신 근데 월화수목이 수업 딱 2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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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개.
그죠? 절대 그 2호선 타고 오잖아요.
아, 전 그거 너무 좋은데 2개씩이야.
딱딱 2개, 2개, 2개 이쁘게 있어.
전 후자. 전 2개씩 듣는 게 너무 좋아요.
저도 후자. 저도.
하나 들으러 간 적 있었거든요. 그게 우글이었는데 우글은 그 다른 팀들 발표하잖아요. 저 그래서 1시간 반 동안 가서 그냥 박수치고 나온 적 있어요.
아, 맞아.
아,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 아주 박수치고 나왔다니까요?
박수치러 여기까지 왔나.
진짜로.
근데 저는 약간 뭐지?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그 기준이 다른 것 같아요.
아, 망했다는 게?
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보통 약간 공강 중요하고 그 퐁당퐁당 싫어하고 막 그런데 저는 제가 솔직히 좀 아침형이기도 하고 그래서 약간 다행?
저도.
이건 뭔가 아침 수업이 좋다는 게 아니고 좀 다행이고 이번에 근데 제가 원래 20학점을 들으려고 했어요.
Oh my god.
근데
이건 좀 너무
아니 이거 지금 17학점인데
구멍인데?
로보트 같다.
이게 아니 원래 이것도 얘네도 원래 금공강을 만들 수 있었거든요. 근데 얘가 영어 강의인 거예요. 영어 강의가 비율을 잘 해주잖아요. 그래서 그냥 아니요, 전공기초요.
교양이에요?
이렇게 돼보니까 생각보다 퐁당퐁당 괜찮더라고요.
저 퐁당퐁당 완전 너무 좋아요.
근데 저도 그냥 자잘한 과제하기 괜찮아서.
너무 좋은데?
한 시간, 한 시간은 건강이 과제가
아, 내가 퐁당퐁당에 놀아가지고 그게 싫었나 보다.
전 자거나 놀았거든요.
네, 중간에 절대 과제를 절대 안 했어요.
저도.
모든 하루 일과 끝난 후에 과제를 했어요.
앉아서 조금 하면 바로 일어나야 돼요. 그게 너무 싫어요.
컴퓨터실 갔었는데.
밤에 이렇게 딱 앉아서 시작해요.
그렇죠. 그게 약간 제 소확행이었는데.
맞아요.
레드벨벳 노래를 들으면서 공강 시간에 레드벨벳 노래 들으면서 이렇게 글을 쓰는 거예요. 약간
저도 공강 시간 막 자주 일어나서 자주.
아, 근데
아침에 1교시죠.
이건 어쩔 수 없었어. 네.
1교시 듣고 채플 듣고 자면 되겠네.
자, 네.
근데 왜 1교시
안 잘 것 같은데 아침에.
아니. 이번에 저희 정해져 있는 거예요. 시간표.
나를 생각했네 그냥.
뭐예요? 고영.
아, 근데 이런 게 시험 기간에 좋긴 좋아요.
뭐 어떤 게요?
저렇게 뻥 뚫려 있는 게. 왜냐면 시험 치고 그리고 전걸 좀 보고 그리고 다시 시험 치고.
아, 맞아, 맞아, 고영 교수님 누구예요?
고영.
우선순위 말하면 안 돼요?
아, 우선순위? 시간표 짜는데 뭐가 제일 중요한지.
무조건 용기 먼저 잡았죠. 용기랑 필교.
아,
그거 학년 놓치면 안 되는 필교.
음.
이런 거 무조건 잡아야 돼.
허리 꼬이는 거.
저는 그런 거는 하나도 생각 안 했는데.
꼬이는 거. 진짜요?
저는 무조건 공강.
1학년 때부터?
저도
1학년 때.
아니, 그러니까 이게 뭐지?
남다르시.
퐁당퐁당을 안 하기 위한? 그래서 저는 수업을 진짜 별로인 것도 다 들었어요.
아, 저도 그 1순위.
1학년 때도.
근데 그럼 약간
그러니까
막 별점 2점 이런 거?
삶의 만족도가 떨어지지 않아요?
저는 어차피 제가 듣고 싶은 걸 들어도 그 과목이 싫어질 게 뻔히 아니까 그냥 어차피 모든 시험 싫어할 거 내가 원하는 시간표로 넣자.
음.
그래가지고 진짜 그냥 막 강의평이 진짜 그냥 도망가세요 이런 것만 아니면 <laughs> 그런 거 아니면 그냥 존버하면 돼요 이런 거는 다 들었거든요.
도망가세요.
그래서 저는 좀 꿀강을 그때 많이 들었어요. 의외로.
저도 얻어가는 거 없는 수업 많이 들었어요.
네, 그런 거 좀 많았고.
토론 안 시키고, 과제 없고, 발표 없고.
저는 시간표가 아무리 거지 같아도 강의평 안 좋으면 안 들었어요.
그래요?
저도요.
저는
근데 그러면 수강신청할 때 힘들어요. 다 튕기잖아요.
그리고 강의평 어차피 진짜 사람 by 사람이라서.
아, 근데 결국에는 맞아, 참고만 해야지.
맞아. 진짜 진짜 막 모든 사람이 1점 주고 도망가세요 이거 아니면
왜 0점은 없나요? 하는 그런 강의평은 걸렀어요.
아, <laughs> 채플, 채플.
맞아. 그런 거
그냥 그런 거 아니면 저
왜 0점은 못 주죠?
아니면 그 퇴근 시간 생각을 못 한 거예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금요일 6시 15분에 끝난 수업을 들었는데 진짜 진짜 최악.
딱 완전 피크일 때 항상.
차라리 출근할 때 나도 이제 막 나왔으니까 그 정신이라도 맑은데 그 집 갈 때는 정신이 피폐하잖아요. 근데 그 피폐한 정신에 그 지옥철까지 타니까 진짜 그냥 하루는 진짜 내가 누가 날 건드리면 진짜 내가 막 진짜 화를 내겠구나 싶을 정도로 막 서 있는 것도 힘들고 막.
맞아요.
맞아요. 그래서 저도 일부러 학교에 좀 있다가 늦게 갔어요. 그래서 저는 그것도 했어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그거 뭐 했냐면요. 뭐지? 제가 뭐지? 이렇게 집에서 학교에서 출발할 때 시간을 적어요. 예를 들어 7시 40분 오늘은 사람이 없었다 이런 거 딱 적어서 데이터베이스 만들어서 <laughs> 그래서 맨날 사람 없는 시간에 갔어요.
와, 대박이다.
전문가잖아요.
책 같은 거 내면 안 돼요? 이화인을 위한 정답.
이때 출발해라.
엑셀로 정리해서. 저는 시험 안 겹치는 거. 무조건 강의 계획 확인해서 중간고사, 기말고사 날짜 확인해서
근데 바뀌면.
근데 그럼 진짜 화가 나는데.
받아들여야죠. 받아들여야죠.
근데 거의 다 바뀌는데 제가 듣는 수업은. 맨날 한 주 미룰까요?
그래서 강의 계획 짜는
이러면 아니요, 아니요. 아, 그리고 그것도 중요해요. 건물 간 거리.
거리 무조건.
강의실 움직이느냐 안 움직이느냐.
저는 움직이는 게 좋던데. 잠이 깨잖아요.
아, 근데 이거 지각하면 너무 멀면
힘들지만 않으면.
맞아요. 자기만의 수강 신청 팁. 저 팁 얘기하려 했는데 이번 시간표 <laughs> 망해가지고 제 팁이라 할 수 없어요.
결과물이. <laughs> 신뢰성이 사라진. 근데 저 원래 익스 쓰거든요. 크롬 안 쓰고. 제가 59초랑 그 00초 사이에 눌렀는데 튕긴 거 보니까 59초 보면 바로 눌러야 되는가 봐요. 아, 진짜요?
시계 뭐 쓰는데요?
네이버 시계요.
저는 항상 정각했는데.
그게 좋다던데요?
전 타임시커.
네이버 시계.
전 네이비죠.
타임시커가 정확해요.
진짜요?
네, 왜냐면 타임시커를 했을 때 첫 번째 글을 놓친 적이 없어요.
제일 높은 걸 항상 위에 두는데
나중에 튕길 때를 대비해가지고 교수님이 이메일을 다 그 네이버 메일 해가지고 붙여넣기 해서 교수님 이게 대기를 타면
음.
바로 증원.
교수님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그걸 다 써놔요.
막 선착순으로 보는 그런 열정을 보는 교수님들 있잖아요.
그럼 예, 예, 맞아요. 선착순으로 몇 명 잘라가지고 10명 정도 증원해줄 수 있을 것 같다 이러면은 그 사람이 만약에 OT 왔어요. 이메일을 보내고 그러면은 선착순으로 10명 이렇게 딱.
아, 근데 전 유달리 긴장이 돼서 수강 신청할 때.
1학년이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?
아, 그런가. 근데 저 정말 거짓말 아니고 수능 때도 긴장 안 했거든요.
저도 1학년 때는 그랬어요.
근데 진짜 <laughs> 너무 떨리고 이제 청심환 먹어야 될 거고 이래서 딱 쳤어요. 유튜브에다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음악 이런 거 쳐가지고 <laughs> 막 듣는데 너무 클래식인 거예요. 하나도 안 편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편해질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또 덕질을 했죠. 엄청 화면이 크잖아요. 이 몰입감이 다른 거예요, 진짜. 애들이 춤을 추는 화질이 1080이 최대가 아니대요.
맞아.
저
2000이 넘는 게 최대인 거예요. 그래서 보다 행복해가지고 그거 보니까 마음이 편해졌어요, 진짜.
제가 망한 적이 있었는데 그 저희 학교는 사람 다 차면은 거기 창이 뜨잖아요. 그거를 대비를 원래 해서 다 엔터위에 손 필수잖아요. 근데 제가 그걸 안 하고 있었던 거예요.
네.
거기서 이렇게 눌렀어요. 근데 그 아무것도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. 그리고 고개를 들어봤는데 위에 창이 있는데 이미 시간이 지난 거지.
와, 그럼 무조건 뒤에는 다
소름 돋는다. 어떡해.
네.
팝업 차단, 팝업 그 허용.
허용해야 돼요, 허용.
허용해야 돼요.
그리고 저는 그 마우스 속도도 조절해요. 제어판 들어가가지고 내 손에 맞는 속도로.
어머, 그런 게 있어요?
너무 느리잖아요?
저거 게임할 때만
그러면은 높여가지고 그리고 연습해요.
대박. 다음에 써야겠다.
근데 저도 확인해봐요. 그 가는 PC방 매번 다르니까.
아,
아, 근데 약간 하면 할수록 약간 체념하게 되는 것 같아.
맞아.
그냥 어차피 시간표 만들 때도 그냥 아, 되면 안 되고 뭐.
어떻게 메꿔지겠지 뭐 이러고.
아, 망하면 그냥 뭐 망한 시간표 때문에 한 해 살지 뭐 약간. <laughs>
걔는 진짜.
국작부 분께 가신 게시글에서 영어로 담소 나누시는데 웃는 것도 크크크 안 하시고 롤 하시고
LOL.
LOL.